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책 레버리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한 번쯤은 아마 다들 들어보신 제목이실 거예요. 자, 레버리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무형이든 유형이든 어, 어떤 제삼의 것을 이용을 해서 최고의 효과를 얻어낼 수 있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그 지렛대, 그 지렛대를 우리가 이제 보통 레버리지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떤 돌을 옮겨야 될 때 그 돌을 그냥 힘으로 옮기기는 어렵지만 그 지렛대의 힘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그 돌을 옮기는 건 가능하죠. 우리가 삶에서 많은 우리 삶에 지렛대가 있는데 그 지렛대를 이용을 해야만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목표대로, 또 우리가 성취하고 싶은 그 방향대로 잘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책의 핵심인데요. 이 책에서 말하는 가장 그 중요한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시간, 그리고 돈, 그리고 자유입니다. 반드시 뭐 사업하는 사람들만 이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자기의 사업을 성공시킨다 뿐만 아니라 어떤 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내 노력과 시간을 온전히 다 투자하고 어떤 성과를 이루는 것과 또 여기서 말하는 레버리지, 지렛대를 이용해서 최고의 성과를 이룰 수 있는 것은 분명히 다르겠죠. 어떻게 하면 우리 주변에서 그 나, 지렛대가 될 수 있는 그 레버리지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내가 일상에 어떻게 적용을 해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그 시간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면 확보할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이죠. 뭐 어떤 사람이든 누구에게나 우리에게는 똑같은 이십사 시간이 주어지는데, 물론 수명을 오랫동안 산다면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하겠지만 수명은 우리 인간의 마음대로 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의지가 아니라 그것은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만 현재 살고 있는 삶에서 나에게 지금 당장 주어진 지금 이 시간, 하루에 이십사 시간을 잘 이용하느냐가 바로 성공의 핵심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얼마나 자유롭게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살 수 있느냐에 가장 중요한 자원이 될 수도 있겠죠. 그 모든 책에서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강조하는 것이 바로 시간이었거든요. 그만큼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것은 돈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만이 우리가 성공에 좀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특별한 키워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레버리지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최소한의 노력과 시간으로 현대 과학기술로부터 최대의 이익을 얻는 방법이고, 삶과 비즈니스를 위해 타인을 활용하는 방법이며, 더 짧은 시간에 더 많은 일을 처리하고 모든 것을 아웃소싱하고 이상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창조하는 법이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을 제외한 나머지는 내가 안 해도 되는 일, 그런 것들은 모두 아웃소싱을 주라는 게 바로 이 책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오너들 그리고 또 모든 사람들은 이 일은 내가 가장 잘해. 그리고 세 명이 할 것을 내가 하는 것이 훨씬 빨라, 훨씬 잘해, 이렇게 생각하죠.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런데 이 책에서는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좀 나만큼 못하더라도 그 사람이 나의 팔십 퍼센트만 하면 그것을 그 사람에게 시키도록 해라. 그러면 그만큼 나는 시간이라는 것을 벌게 되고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일, 내가 원하고자 하는 어떤 핵심 결과를 끌어낼 수 있는 일, 그 일에 오로지 나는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내가 안 해도 되는 일을 하면서 내 시간과 내가 가진 재능, 그리고 내가 낼 수 있는 최고의 효과를 낭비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정말 중요한 것만 하고 중요하지 않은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다 아웃소싱을 해라, 이 뜻입니다. 그런데 저도 비즈니스를 해봤지만 실질적으로 아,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일을 주면 아, 돈이 많이 들어갈 텐데 내가 과연 그 돈만큼을 저 사람에게 줄 수 있을까? 모든 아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걱정을 하실 거예요. 이 책에서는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일단 비용이 들어가더라도 일단 아웃소싱을 주어라. 그러면 그 비용만큼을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마련하기 위해, 예를 들어서 청소를 이야기하면 일단은 청소하는 사람을 써서 청소를 시켜라. 아웃소싱 해라. 그리고 그 돈만큼을 내가 메꾸기 위해서, 채워넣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저 돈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돈을 벌까? 우리의 뇌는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더 큰 돈을 벌기 위한 것에 내 머리를 쓰고 내 에너지를 쓰고 나의 역량과 능력을 최대치 발휘하면 분명히 청소를 외부에 맡기는 그 돈만큼 이상을 벌 수 있는 우리 인간에게는 그런 잠재적인 능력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청소하는 시간, 그런 시간들은 우리가 이제 소비된 시간이라고 말을 해요. 왜냐면 그 시간이라는 게 너무 아까운데 굳이 내가 안 해도 되는 일을 함으로써 돈을 아끼고자 시간을 버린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소비한 시간은 절대로 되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니까 시간이 정말 아깝네요. 내가 이날 이 시간 이것보다 더 창조적이고 더 핵심의 결과를 낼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내가 오히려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잃는 것이 더 큰 기회 비용을 손실한다는 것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지만 사실 그거를 행동으로 옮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또 이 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 레버리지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자유다. 자유. 우리 모든 사람이 꿈꾸는 자유. 어떻게 자유를 얻어야 되는지. 우리는 경제적인 자유만 얻으면 진정 모든 사람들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물론 경제적인 자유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시간적인 자유, 그리고 관계에서의 자유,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레버리지를 어떻게 이용해서 그러한 자유를 얻느냐, 그게 가장 궁금하죠. 레버리지로 시간과 자유를 지키려면 사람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성공에 대한 그 가치와 기준이 다르겠지만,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라면, 그야말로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라면 더 많은 사람에게 기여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나에게 돈을 지불할 수 있게끔 만들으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정말로 나에게 정해진 시간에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함으로써, 기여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나에게 돈을 지불하게 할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상품을 개발해낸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부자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나는 행복해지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고 내가 정의하는 성공이다 하면 더 많은 사람을 도움으로써 행복을 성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 책에서는 성장과 발전은 도전을 받아들이고 더 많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부터 시작된다. 그리고 보면은 모든 성공 동기부여 책에서 말하는 것이 바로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상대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먼저 해주라는 겁니다. 정말 내 마음에서 나 타인을 돕고자 하는 그런 진정성에서 우러나는 마음만이 타인들이 나를 위해서 지갑을 열고, 또 타인들이 나를 위해서 또 일을 하고, 결국은 그로 인해서 나도 역시 부와 자유와 돈을 가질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책에서 아까 말했듯이 그러면 어떻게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레버리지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좀 더 이 한정된 시간을 극대화 할 수 있느냐, 그 방법이 중요하겠죠. 시스템이 돌아가도록 만들고 어떻게 하면 이 똑같은 시간에 최고의 레버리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인드가 통합될 때 일은 휴가가 되고 열정은 직업이 되며 그것은 곧 나에게 자유를 보장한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작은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일으키는 능력과 기술을 우리가 개발해야 됩니다. 그야말로 효율성이 극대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효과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효과적으로 생각을 해야 똑같은 시간에 한 가지 일을 할 것을 두 가지 일을 하고 두 가지 일을 함으로써 더 많은 소득을 창출하고 생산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
자, 사람을 활용하여 시간과 자유를 벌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내가 청소할 것을 나보다 청소를 더 잘하는 사람에게 맡김으로써, 아웃소싱 함으로써 나는 그 시간에 책을 읽는다든지 아니면 나의 업무 성과를 더 높일 수 있는 어떤 강의를 듣는다든지, 아, 사람을 활용해라. 이 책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복리를 이용하라. 복리는 내가 어느 정도 투자를 해놓고 나면 그 투자에 이자가 생겨서 그게 복리가 막 불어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은행 대출을 이용해서 그것도 우리가 역시 지렛대로 이용할 수 있겠죠. 은행 대출을 받아서 어떤 부동산이나 자산을 사놓는다면 그것이 또 자산의 가치가 늘어나서 어느새 또 나에게 부를 안겨줄 수도 있죠. 그 부는 또 나에게 역시 시간과 자유를 줄 수도 있겠죠. 은행을 잘 이용해서 시간과 돈을 벌 수 있다는 방법, 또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우리가 정보와 또 돈을 벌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정작 중요한 정보와 그리고 정작 중요한 행운은 사람에게서 온다는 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내 주변에 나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 나를 도와줬을 때 내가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몇 배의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보면 여러분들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도 주변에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귀인이라고 하죠. 그런 귀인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정말 큰 성공은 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어야 되고 늘 주변 사람들에게 잘 해야 됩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전화해서 어, 잘 있었어? 하고 이제 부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코 그 사람이 어려울 때 누군가 도와주지 않는 것 같아요. 평소에 자기의 평판과 또 신뢰를 잘 확보해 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전문가를 고용하여 기술과 지식을 벌어라. 내가 accounting, 내가 뭐 서류 정리하는 거, 계산하는 거 아무리 잘 해도 그걸 내가 하느라 그 영수증을 붙잡고 막 하루 몇 시간을 씨름하는 것보다 훨씬 그런 거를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서 나의 재무 상태라든지 내 회사의 회계 업무 이런 것들을 전문가한테 맡기면 전문가들은 그만큼 빠르고 더 효율적이고 오히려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더 많이 알아내기 때문에 그러한 전문가들을 활용을 해야 된다. 또 집중력을 이용해서 핵심 성과를 이룬다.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지난번에 원띵이라는 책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집중적으로 한 가지를 파고들어서 거기에서 오는 최고의 효과를 누리라는 거죠. 이것저것 조금씩 다 하려고 하지 말고, 다 책에서 이렇게 비슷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네요. 저는 이 책 레버리지를 읽으면서 아, 내 인생에 정말 무엇이 중요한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기회가 됐어요. 아, 가장 저에게 다가왔던 문장이 일을 하되 휴가처럼, 나의 열정을 직업으로, 그 말이 저는 가장 마음에 와 닿습니다. 내가 하기 싫은 일, 내가 적성에 맞지 않는 그런 직업을 함으로써 내 인생을 정말 낭비하는 그런 일은 정말 불행한 일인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열정을 갖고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 일이 나의 직업이 된다면 일거양득이 되겠죠. 이 책의 레버리지가 바로 일거양득입니다. 한 가지만 좋은 일보다는 두 가지 일을 했을 때 두 가지 효과를 함께 얻는 일을 어떤 것에서든지 찾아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와 저녁 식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냥 저녁만 먹는 것이 아니라 이왕이면 사업적인 이야기를 함으로써, 아니면 좀 어떤 고민거리를 함께 대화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과 만나서 아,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또 그 사람에게서 얻을 수 있는 많은 정보와 지식과 또 어떤 위로와 공감, 이런 것들을 함께 한다면 두 가지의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또는 내가 어디로 출장을 가야 되는데 그게 나 혼자만 가는 것보다는 나의 가족이나 나의 연인이나 배우자나 함께 간다면 일도 보고 또 휴가도 즐길 수 있는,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는, 이렇게 두 가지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 생활이나 주변에서 뭐가 있는지 그런 것을 항상 생각하고 연구해서 우리 일상의 습관으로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충분히 내 주변에 많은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노력과 나의 시간을 갈아 넣어서 허비하고 있는, 그야말로 소비하고 있는 이 아까운 시간이 얼마나 많았는가, 여러분들도 한번 주변을 점검해 보셔서 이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함께 하고 싶은 사람과 더 많은 것을 하기 위해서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더 최고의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참 이 책 한 권이 사람의 생각을 바꾸고 또 그 생각은 나의 습관과 인생을 바꾸고 또 그렇게 바뀐 인생은 누군가에게 또 보람과 기쁨을 주는 그런 의미로 발전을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요즘에 책을 아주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렇게 성공 동기부여 책을 읽음으로써 마음이 다시 다잡아지고, 아 그래, 내가, 나는 앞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될 거야, 시간을 아껴가면서 열심히 살 거야, 막 이렇게 마음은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굳이 내가 이제 나이가 이렇게 들어서까지 계속 타이트하게 더 나은 삶, 더 좋은 삶 막 이렇게 살 필요가 있을까? 한때는, 어느 때는 좀 릴렉스 하면서 내 자신을 좀 여유 있게 보내고 싶다라는 마음도 들어서 오늘부터는 또 다시 박완서 작가님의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요. 내 마음의 밸런스를 잘 조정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음, 중년에 우리 이제 아이들도 떠나고 좀 외로우실 때 이 책 읽는 것을, 독서를 내 인생의 친구로 삼는다면 아무리 많은 물건을 사들이고 또 아무리 많은 사람을 만나서 수다를 떨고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내 마음에 좀 양식이 채워지는, 그리고 그렇게 외로움을 느끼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취미 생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책이 있다면, 읽을 책은 너무 많잖아요. 내 주변에 항상 책이 있다면 나는 혼자여도 외롭지 않고 또 나이가 들어도 결코 허무한 삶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게 될 것 같아서 한국 책이 많은 곳에서 사는 여러분들이 저는 부러울 뿐입니다. 한국에 가서 책을 좀 더 많이 사와야 되겠어요. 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은 인생에 어떠한 레버리지를 활용하셔서 지금보다 더 나은 인생을 사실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기회 가지시고요. 레버리지라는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래요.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칠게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바이.